아이고, 예. 엄마와 같이 사니까 남편과 각방 쓰는 것도 눈치 보인다.
네.
엄마와 같이 사니까.
그러니까 저희 엄마가 이제 제가 첫애 임신하고 이제 애기 출산하고 나서 그때가 59세였어요. 근데 지금 벌써 12년이 지난 거예요. 남편과 제가 각방 쓰는 것도 많이 불편하지만 이 상황이 저희 엄마와 아빠도 각방을 쓰게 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따로 진짜 각집이죠.
예, 그렇죠.
예.
저희 아빠는 또 이제 따로 사시고 엄마가 또 주말 부부로 왔다 갔다 하시고 이러니까 저도 각방이고 엄마도 각방이고 이런 상황도 되게 좀 네?
예. 그럼.
쌍방을 만들었네, 쌍방.
네, 그래서 저는 정말 12년 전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면 이렇게 그걸 안 하고 싶어.
어머.
아니, 우리 예, 엄마가 예.
아니, 엄마 막 부탁하고 뭐 이러는 거.
그동안 편한 거 있었었잖아요.
너무 편했지만 와, 진짜 이렇게 최근에 우리 엄마를 딱 보면서 정말 이렇게 왜 선인장같이 변하신 거 있죠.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곱던 이렇게 왜 국화 같던 그런 우리 엄마가 점점 말라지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clears throat>
눈물이 그렁그렁해.
네, 그러니까 눈치를 보고 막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내가 불편한 건 참아낼 수 있는데 좀
예.
엄마 12년이 없어진 거지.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예,
엄마 12년이 없어진 거지.
아이들 보면 행복함은 있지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각방도 되게 뭐 눈치 보이고 이 주제와도 뭐 그런 거는 사실이지만 정말 이렇게 돌이킬 수 있다면 하지만 돌이킬 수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한 여자의 삶으로 보아서는 진짜 그거를 우리의 엄마 또는 우리의 시어머니의 삶을 그냥 이렇게 고스란히 내버려 두는 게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은. 제가 그 얘기도 했어요, 엄마한테. 엄마, 나는 정말 엄마가 59세 때 오셨는데 지금 70이 넘으셨는데 내가 너무 죄스럽다. 엄마는 평생을 친구를 만나지도 않고요. 그 시간 동안.
십몇 년 동안.
예.
엄마가 서운해했겠는데요? 그 얘기하니까 너 지금에 와서 나를 그러면 다시 돌아가라는 거니?
예, 맞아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니, 엄마는, 그러니까 저는 너가 걱정하는 건 알지만 이제 엄마의 삶은, 엄마의 행복은 우리 아이들한테 이제 있어져 버린 거죠.
엄마. 아, 예.
아유, 어떡하냐.
엄마가 그걸 좋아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튼 저는 이제 뭐 저희 엄마와 아빠도 각방이고 또 저도 이제 각방, 본의 아니게 각방이 되어서 좀 많이 불편함도 있지만 조금만 지혜롭게 이제 좀 내 자신을 좀 객관적으로 똑 떨어뜨려서 잘 생각하면 어쨌든 엄마를 고생시키고 싶지 않다. 그런 마음 말씀을 꼭 전하고 싶었어요.
아, 예.
아, 그러니까 사람 누구나 가지 않은 길에 대해서 내가 어머니 처음에 애들 돌봐달라고 처음에 부탁 안 드렸으면 어땠을까 그 생각이 드시는 거예요, 지금.
네, 맞아요,
예.
근데 한참 애들 키우느라고 바쁠 때는 그 생각 못 하셨을 거예요.
못하지. 배우하리야 뭐고.
그러니까 엄마랑 같이 있으면 너무 편해요. 밥 다 해주지, 다 해주는데 문제 뭐냐면 내가 새벽 4시에 촬영이 끝나면 엄마도 4시에 끝나는 거야. 그게 저 너무 죄송했고 그래서 저도 그때 안 되겠구나 해서 나왔어요, 그냥. 나왔는데 어머니가 거의 한 3년 정도를 너무 외롭고 힘들어 하셨는데 지금은 너무 행복해하세요.
그때 그렇게 결단을 안 내렸으면 어머니는 그냥 인생이 없어지는 거야.
결정을 너무 잘한 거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러니까 제가 진짜 어머니한테 제일 잘한 행동이 그거였던 것 같아요.
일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혹시나 지금이라도 어머니랑 좀 대화를 해가지고 네, 저는 안 늦었다고 생각해요.
그럼.
그러니까 부모님 밑에서 독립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요즘에 더 없어요. 옛날에는 막 나가는 게 또 트렌드였다면 진짜 말씀하신 대로 편하니까.
맞아요.
편하잖아.
그리고 버는 돈 내가 다 세이브 되니까 오히려 독립하지 않으려고 하는
맞아요, 맞아요.
우리 두 딸도 무조건 자기는 대학생만 되면 집을 나가겠다 그러더니 둘 다 지금 자취하잖아.
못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
하나는 시카고, 하나는 제주.
해보더니.
자기는 절대 엄마 앞에 껌딱지처럼 붙어있겠다고. 왜냐하면 돈 굳지, 편하지. 막상 해보니까 너무 혼자
혼자 살면 얼마나 힘든데요.
저도 만약에 아들 둘이가 있는데 걱정이 뭐냐면은 이놈들이 끝까지 내 밑에 붙어 산다.
네.
진드기 같이. 큰 놈은 내보냈어요. 큰 놈은 나가라.
뒤 밀었나요? 그냥
집에 나가라, 니 나가라고. 그래서 자기 차던 차가 파니까 중고로 파니까 650만 원을 주더라고.
예.
이 니 나가서 살아야 될 돈이다.
오.
재금이다, 옛날 말로. 이것 가지고 네가 나가서 살아봐라. 보냈어요. 근데 둘째는 아직까지 이 정신을 못 차려. 둘째도 조만간에 니도 나가라.
둥지 밖으로 다 떨어뜨리는
니도 나가라.
그러면.
어?
니도 나가라. 니도 나가라.
야. 그럼 누가 내 봐줘. 그래서 아이들은 그래도 저도 이제 아이들 뭐 귀엽고 같이 부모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막 진짜 애를 뭐 좀 성공할 때까지 좀 봐주고 막 이렇게 하고 싶은 거는 나도 똑같은 부모의 마음인데 근데 그것이 과연 내가 진짜 옳을까?
맞아. 맞는 걸까?
네, 무조건 나가라.
근데 그게 아들이니까 그렇지. 딸이었어 봐. 딸이었으면 어땠겠냐고. 딸이었으면 나가라 그랬겠어요?
시집 가야죠, 그럼.
아니, 시집을 안 가고 있다.
요즘 시집 안 가는 사람들
그러면 딸은 못 그래. 딸한테는 못
나가지 마라.
우리 딸도 지금 결혼한 재작년에 결혼했어요. 38에. 그래 늦게 결혼을 했는데 시집 가기를 되게 바랬거든요. 왜냐면 방도 좀 비워줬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때까지 같이 사셨어요?
예, 계속 같이 있고 지금 아들도 같이 있는데 우리 아들이 엄마 누나 언제 결혼해?
왜냐면 자기가 이 큰 방 쓰고 싶다 이거지. 그런데 결혼을 했는데 하나 더 달고 왔어. 사위까지. 예? 왜냐면 이 저기 선교사가 되놓으니까 외국을 많이 나가요. 그러니까 짐이란 짐, 사위 짐까지 바리바리 지방에서 더 갖다 싸놓고 지금 또 뭐 있는 것 없는 거 도움 주는 걸 더 더블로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독립은커녕 더 딸려서 왔어요 지금.
이야.
어머나.
근데 그게 어떤 때는 조금 못마땅한 적도 있지만 그래도 딸이 오고 또 사이가 와서 또 살갑게 아주 또 이거 분리수거를 하고 그게 또 조금 이쁘더라고.
근데 아주 24시간 같이 살진 않으시잖아요.
그렇지. 그런데 같이 있는 시간이 좀 많이 있어요.
한 집에 사니까 당연히 많죠.
불편한 것도 있긴 있는데 그런데 저는 이거 사람들이 집에서 북적대는 걸 좋아해요. 이렇게 혼자서 있는 것보다.
두 번 말을 하니까. 앞뒤가 말이 계속 바뀌니까.
앞뒤가 안 맞나요?
좋다는 거야, 나쁘다는 거야, 그래서.
아니 그래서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다 이 말이지.
무슨 말이야.
예.
저는 지금 엄마랑 같이 살고 있잖아요. 이 부모님들의 입장이랑 자식 입장으로 봤을 때 단물이 일단 저희 집엔 없는데 일단 단물을 먹기 위해서만 있는 건 아니에요. 왠지 아 내가 나갔을 때에 대한 이 외로움과 그리고 아까도 각방 얘기하셨잖아요.
맞아.
뭐 지금 안방 작은 방에서도 엄마가 가위 눌린 거를 모르는 상황에서 집마저 떨어지면 아 그래도 이제 연세도 있으시고 한데 거기에 대한 것 때문에 아 너무 나가고 싶은데 효에 대한 그 부담이 좀 그래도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그리고 최근 들어서도 막 엄마가 또 방송 활동을 하시고 이런 거에 있어서 더 힘든 게 이제 또 MC를 저도 못 해본 MC를 맡으셨단 말이에요.
엄마가?
네. 그래서 지금 뭐 12부짜리예요. 제가 봤을 때 MC를 맡으셨어요.
영희야. 엄마가 유명해지니까 단점이 더 많지?
예. 너무 단점이 많고 요즘 들어서 예민해지셨어요.
나도 그래.
그래가지고 예, 2회치를 녹화를 뜨나 봐요.
스타가 되신 거야.
거기에 한 새벽 2시에 저희 실장님이 거기 또 가셔서 케어를 해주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오시더니 막 화를 막 내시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어.
왜 이제서야 제가 또 뭐 강아지 씻기고 있고 그랬고 저도 놀다가 저도 뭐 좀 지인들이 있고 늦게 왔을 수도 있는데 너 뭐 지금 온 거야? 강아지 그 대소변 패드도 왜 지금 그대로 있는 거지? 무슨 제가 뭐 네, 엄마 그렇게 예민하게 방송하실 거면은
일하고 오셨으니까. 너무 힘드시니까.
하지 마세요.
엄마는 방송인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 마세요. 무슨 말을 하니? 그럼 너가 그 직공만큼 찔끔찔끔 강아지 오줌 흘기듯이 그렇게 들어오는 돈만 믿으라는 거니? 야, 12에 뭐 이것은 목돈이야. MC가 너처럼 게스트 돈이랑 같은 줄 알아. 그러니까 내가 너무 힘든
이거 자존심 상하다.
야, 완전 쑥 왔는데.
엄마가 독립하겠다, 이제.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엄마가 독립하셨으면.
아, 그러니까 이 정도 나이에 사실은 부모님과 같이 산다는 건 정말 정말 힘든 일이에요.
거기다가 스타 부모님과 스타 부모님과.
가만히 보니까 이제는 저 우리 영애 씨 말대로 이제 아들한테 가만히 순간적인 생각입니다. 아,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
왜요?
왜냐면은 아니,
배신감을 느낄까 봐.
아, 내가 나이 들었을 때?
내가 나이 들었을 때 내가 나이 들어 노동력이 없고
아들이 형 발로 차고 나가라 그러지.
아니 그러니까 지금 내가 가만히 생각하면
아빠가 독립해야지.
아버지 요양원으로 나가세요. 요양원으로 나가세요.
아니 아버지가 나가면 어떡해. 안 돼, 안 돼. 그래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게 노동력이 없었을 때 아들이 두 놈이 있는데 한 달에 내한테 100만 원씩 좀 통장으로 꽂아주라. 내가 살고로 엄마랑 아빠랑 같이 살고로. 과연 이것들이 줄까?
줄까?
그러니까 지금 아니 왜 바보 같은 소리를 해요?
너무 무리한 요구 아닙니까?
아니 내가 힘이 있을 때는 내가 벌고 할 때는 괜찮아.
아니, 근데
아니 번 거를 저축해서 둬요. 자식 줄 생각하지 말고.
걱정하실 게
안 늙었을 때 왜 자식한테 돈을 달래?
그럼 계속 착가 그냥?
차셔도 되는 게.
차고 그냥 저축 탔어 형.
몰라요.
제가 관찰해 본 바에 따르면 물고 빨고 껴안았던 자식보다는 굉장히 구박했던 자식이 훨씬 더 잘해줘요.
그럼.
아, 구박.
옛말이 있어.
아니요. 그러니까 설날이나 추석이나 되면 정말 일찍이 뛰쳐나와서 공장 다니거나 일하거나 하는 사람들은 배 타고 기차 타고 어떻게든지 갔는데 잘 키워서 유학 보내고 그런 사람들은 이번에 여행 갑니다. 뭐 처가댁 어디 갑니다 하고 안 하는 거라서 그거는 사람 성정의 문제지 아버지가 일찍 일찍
차라는 소리예요, 말라는 소리예요.
저렇게 단순하다.
형 차면서 나가십시오. 나가십시오. 나가십시오.
예, 이창 씨.
저는 어머니랑 떨어졌을 때 불편한 건 뭐냐면 뭐 술 먹어도 다음날 해장국 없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음식 제대로 못 먹고 유통기한 지난 거 먹는 거. 근데 좋은 점은 뭐였냐면 처음 떨어져 나왔을 때 저는 렌트를 집을 구했어요. 월세. 근데 안 되겠는데 더 열심히 해야겠는데. 네, 그래서 그 집을 전세, 그 집을 사. 그다음에 그래? 재밌네. 그럼 전세를 주고 나와. 그리고 여기서 또 있으면서 또 돈 벌어. 또 집을 사. 돈이 생기더라고요.
내가 혼자.
엄마랑 집에 같은 한 집에 그냥 주택에 살 때는 안주해 버렸어. 이게 다고 좋은 차 있고 집 있고 그럼 내가 뭘 필요해.
안 모아지고.
근데 나가 보니까 필요하더라고요. 저거는 엄마 집이고 내 집. 또 그래 그럼 나중에 결혼하면 내 자식 집도 한번 해볼까? 이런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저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나왔던 게.
그러니까 철드나 봐. 밖에 나오면 따로 살면.
22살에 나왔거든요.
네.
22살에 혼자 나왔는데 어머님이 집에 이제 오잖아요. 저희 혼자 사는 집에. 오면 나만 보면 우는 거예요. 불쌍하다고. 나는 행복한데. 나는 나와서 꼬맹박한데 엄마는 내가 너무 불쌍하다고 매일 우는 거야. 2년을 그렇게 우니까 안 되겠는 거예요. 같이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모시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나와서 산 나는 되게 좋았는데 엄마가 본 자식은 안 돼 보이는 거야. 안 돼 보이는 거야. 이놈이 밥을 제대로 먹는지 뭐 하는지 늘 걱정되니까 우시더라고. 그래서 같이 모시고 살았어요.
근데 저도 고등학교 졸업하고 서울로 오면서 혼자 살게 된 거잖아요. 근데 그 전까지는 뭐 제 계란도 못 깨면서 시집을 갔으니까 저 아무것도 안 하던 애였는데 지금 제가 그래도 좀 저한테 유난히 많은 게 책임감인데 그때 그렇게 생겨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아마 외동딸에다가 해달라는 걸 다 해주고 그냥 저는 우리 집에 어떻게 돼도 저 혼자는 세상 제일 부자였거든요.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자랐기 때문에 망가질라 치면은 정말 최고로 망가질 수 있는 아이였는데 제정신을 차리게 된 게 혼자 살아본 바로 그때 정말 어린 나이에 독립해본 경험이 쭉 지금의 그 책임감을 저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힘이 생기는 거지.
네.
경우에는요. 이제 잘 살았었어, 우리 가족이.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가 늦바람이 나셨어요. 늦바람이 무섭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참 우리 어머니가 좋으셨던 게 뭐냐면은 집안의 그런 싸움 이런 거를 하나도 몰랐어. 문제 같은 거를. 예. 안 듣게 뭐 어디 딴 데서 말씀하시고 그래서 그냥 맹하게 이렇게 살았었는데 나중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사 가면서. 사실 아버지가 애를 하나 낳는데 그 여자를 그때는 그런 게 너무 많았어요.
예, 예.
이제 예, 첩을 이렇게 집에 들여와서 같이 사는 거야. 그래갖고 아버지가 엄마한테 그러셨대. 그냥 도우미처럼 같이 살자고. <laughs> 근데 우리 어머니 성격에 아우 나는 정말 못 산다. 그렇게는 못 사니까 내가 나가겠다. 그래가지고 집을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사를 갔어요. 그때 이제 생각에 어머 이게 뭐지? 이렇게 해갖고 세상이 완전히 흑백 세상이 되는 것 같은 쇼크를 받은 적이 있어요.
그때 김애경 마담은 몇 살이셨는데요?
지금 고3 때라고 그랬잖아요.
고3 때, 고3 때.
그래서 그냥 무조건 엄마 그냥 따라서 가서 사는 게 너무나 당연하고 엄마 엄마 하면서 너무 사랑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지금에 와서 생각하면은 어머니가 안 계셨으면은 내가 오늘날까지 이렇게 강하게 버티고 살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교육을 많이 해주셨어요. 이런 걸 생각하면은 제가 이제 돈 벌어서 다 어머니께 드렸죠. 당연한 듯이. 근데 요새 와서 왜 그렇게 따지나 몰라. 왜 같이 살면은 손해냐 이득이냐 막 이렇게 하는데 효심은 분명히 갖고 있어야 되고 주판을 두들기면서 여기 이익일까 아닐까 이렇게 너무 하지 말고 이렇게 효심을 갖고 자기가 웬만큼 지킬 도리는 하고 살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강하게 키워야 된다는 게 지금도 이제 엄마한테 고마운 게 그거예요. 고마운 게 초등학교 4학년 때 저는 부모님 곁을 떠났거든요.
운동하러.
운동한다고.
예.
그게 독립할 수 있었고 내가 운동을 했을 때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이 작은 놈이 천안에서 그만큼 할 수 있는 원동력이 저는 됐다고 생각을 해요. 감나무에 제가 시골 가서 초등학교 3학년 때 늘어졌어요. 감나무에 늘어졌는데 그것도 굉장히 높은.
떨어졌다고요?
떨어졌는데.
늘어졌다고 그래서 나 깜짝 놀라서 왜.
사투리예요, 사투리.
지금 급해가지고. 떨어졌는데 제가 감나무에 널쳐가지고 옆에 있는 그 쌀을 담는 그곳에 떨어졌다가 다시 이제 바닥으로 떨어졌는가 봐요. 떨어졌 저는 몰랐어요. 근데 뭐가 쿵 소리가 나니까 동네 아줌마들 보고 보니까 만기가 쓰러져 있거든. 근데 이제 그래 저희 집에 이제 동네니까 엄마한테 뛰어가서 아이고 아줌에 만기가 감나무 널쳐 죽었어 이렇게 한 거예요.
어머.
보통 엄마 같으면 아이고 우리 새끼 우지도 울면서 난리가 나잖아요.
네.
몽둥이를 들고 간 거예요.
왜요?
몽둥이를 들고 와서 만기 어디 있노? 요놈의 새끼 어디 있노? 죽인다고. 만기 어디 있노?
지금 죽었다고 전했는데.
전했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거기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살아야 되니까.
<laughs>
죽이러니까.
엄마한테 맞아 죽는다 생각해 막 온 산을 도망을 간 거예요. 도망을 갔는데 좀 있으니까 뭐가 얼굴에 뭐가 줄줄 흘러.
어머, 피야.
닦아보니까 피야.
크게 다쳤구나.
그러니까 그 피가 뭐 그때 내가 놀래가지고 그래서 집으로 뛰어갔어 엄마한테. 엄마가 내가 그 엄마 내가 왜 그랬는지 물어봤어요. 왜 그랬는지 물어보니까 만약에 그때 내가 몽대를 들고 니를 갖다가 그렇게 안 했으면은 니는 평생 못 일어난다.
정말요?
진짜. 대박. 못 일어난다. 못 일어나가 그래서 그게 엄마의 마음인 것 같아요. 한숨 더 쓴 거잖아요.
야, 그거 쉽지 않은데.
쉽지 않은 생각이라니까.
새로운 종류의 심폐소생술인데요. 만기는 쉽게 못 일어나. 시작드린다.
스스로 일어나게 만드는.
그래서 이게 있잖아요. 왜 독립을 시켜야 된다는 게 지금 이야기잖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자꾸 강인한 거를 가르쳐야 애가 나가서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가 살다 보면 위기가 다 오잖아요. 근데 그걸 대처를 할 수 있는데 그래서 무조건 나가라. 독립해 살아라. 나가라.
그러니까 부모에게 따뜻한 이 효심이나 가정을 얘기하면 다 그래야 될 것 같지만 꼭 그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의 사례를 얘기할게요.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부산이 외가였거든요. 전 서울이었고.
그 대연동 외가를 갔는데 어쩌고 하다가 외할아버지랑 산에 도라지를 캐러 가다 독사한테 물린 거야.
누가요?
제가.
예.
그래갖고 한 달을 병원에 누워 있었단 말이에요.
이야.
근데 우리는 아무도 안 왔어.
어머.
그래서 학교를 가야 되니까 한 달이 돼서 서울에 올라와서 서울역에서 내려서 집을 가는데 되게 고생을 했어. 이게 아파서.
그럼 제대로 못 걸어서요?
되게 아팠어, 걷는데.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 거냐? 근데 외아들인데.
외아들 맞아요?
예. 네. 진짜 자식 맞아.
예.
확실하게 맞아.
예.
그럼 뭐냐면 거기 할아버지 할머니 있고 외삼촌 외숙모 있지 않느냐 하는 거야. 이게 이런 사례도 많은 거예요. 그러면 내가 부모를 원망하냐? 그렇지 않아요. 자기의 삶을 산 거야, 자기 인생을. 근데 자기 삶이 더 좋고 바쁜 양반이었고 저는 또 저대로 어떻게 어떻게 살아서 지금도 잘 살아 있잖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효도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그 부정적 감정을 갖고 늘 그런 이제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런 가정만 있는 게 아니다.
성장 과정이
사람은 그렇게 다 따사롭지 않다. 굉장히 다채로운 사람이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근데 그래도 이만기 씨 성장 얘기를 들으면 좀 부럽긴 부럽죠.
저렇게 몽둥이를 들고
엄마가 몽둥이를 들고 가는 게 부러워요.
그게 마음에 있었던 거니까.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